안녕하세요. 아, 이번 영상은 르노 삼성 QM6 엘피디 차량이, 아, 차량이 출발할 때 앞바퀴가 미끄러지면서 출발하기 힘든 상황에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아, 설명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아, 다른 영상에서 ESC 기능을 강제로 끄고 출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 그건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보통 소비자들이 할 수 있는 방법은 기어를 이 도, 이 단으로 바꿔서 앞바퀴가 좀 더 부드럽게, 좀 더 약한 토크로 출발하게 해서 접지력을 잃지 않고 스무스하게 출발하게 해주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먼저 해주실 것은 기어 레버를 좌측으로 이동하시고 뒤로 한번 당겨서 기어를 이 단으로 변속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계기판상에 엠 투라고 표시가 되죠. 이 상황에서는 엑셀을 조금 깊이 밟아도, 어, 앞바퀴가 약한 토크로 구동이 되기 때문에, 어, 미끄러지는 상황이 잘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때 에코 버튼을 눌러서, 어, 알피엠을 좀 더 스무스하게 작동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이 아무래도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비교해서 일 단으로 출발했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소리로 들렸듯이 앞바퀴가 회전하는 소리가 들렸는데요. 그러면서 계기판에 차가 미끌린다는, 아, 경고 표시가 표시가 되면서 전자장치가 개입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상황은, 아, 전자장치가 개입을 하면서 접지력을 회복을 시켜서 출발하게 해주는데요. 특별한 상황에서는, 아, 오히려 출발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는 ESC 기능을 끄는 게 필요한 경우가 생기는데요. 이 차량은 특별하게 버튼이, 끄는 버튼이 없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그런 상황에서는, 아, 주행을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